We will continue to have. We will continue to look to work constructively together, but there will be things we will disagree on and we will have to.
报纸上去，不合适啊。
That's not how the way the conversation was conducted.
如果有诚心，咱们就用一种互相尊重的态度来进行；如果有诚心，咱们就用一种互相尊重的态度来进行很好的沟通。
If there is sincerity on your part,
In Canada, we believe in free and open and frank dialogue, and that is what we will continue to have. We will continue to look to work constructively together, but there will be things we will disagree on and we will have to continue to.
我们 希 望 进行自由 的、开放 的对话，有 一些可以建设性。
네. 두 사람의 불쾌한 표정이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영민입니다. 3월 둘째 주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듯 요즘 중국이 캐나다 선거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어 캐나다 정치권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중국의 선거 개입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선거 결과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렇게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이 사람이 친강 중국 외교부장인데요. 지난 주말에 인도 뉴델리에서 열린 주요 20개국 외교장관 회의에서 멜라니 졸리 캐나다 외무장관을 만났을 때 중국은 지금까지 다른 나라의 내정에 간섭한 적이 없다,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캐나다 일간지 글로브 앤 메일이 단독 보도했었는데 이 매체는 중국이 2021년 캐나다 총선에서 집권당인 자유당의 승리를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특정 후보를 집중적으로 지원했다는 내용이 담긴 정보당국의 비밀 문건을 입수해 공개했습니다.
이 문건은 CSIS, 즉 캐나다 보안정보국이 작성한 1급 비밀 문건입니다. 이 문건이 공개돼서 정치권의 파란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요. 논란이 일자 캐나다 의회에서 지난주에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공개 조사를 실시하는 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하원에서 특별운영위원회가 소집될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이 의혹을 집중 규명할 것입니다. 현재 캐나다 정부는 중국의 선거 개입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선거 결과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렇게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He knew through briefing notes that he has received and that his office has been provided, showing the massive interference in both the 2019 and 2021 elections. And what did he do about it? One thing. One thing. He appointed a panel and had a report written.
이 사람은 차기 총리를 노리는 연방 보수당의 피에르 폴리에브입니다. 캘거리 출신의 젊은 지도자인데 초창기에는 꽤나 지지를 많이 받았지만 요즘은 입지가 흔들리고 있어서 다음 총선 때까지 보수당 대표로 남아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는 지난 선거에서 적어도 7, 8석 정도 의석을 중국의 개입 때문에 자유당에 뺏겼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작년 11월 영국 BBC 방송과의 그 인터뷰에서 2019년 총선 당시 중국이 최소 11명의 후보를 지원했다는 보고를 받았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글로브앤메일 그 보도로 이 문제가 터지니까 2016년에 중국 정부의 자문역인 장빈이라는 사람으로부터 받은 20만 달러의 기부금을 받았다고 시인을 하고 뒤늦게 전액 환불했습니다. 트뤼도 본인 명의의 재단에 기부됐었는데 이 기부금의 그 배후에 중국 정부가 있었는지는 자기는 몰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트뤼도는 독립적인 인물을 특별보고관에 임명해서 이번 의혹을 조사시키겠다, 그렇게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 독립적인 인물에 대해 야당에서는 이의를 제기합니다. 절대 독립적이지 않고 자유당 쪽의 인사일 거다. 그러면서 이제 공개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면 초과에 빠진 트뤼도 총리의 월요일 발표 내용입니다.
The announcement today is on a special rapporteur, special independent rapporteur who will be charged with looking over the entire landscape of Canada's national security agencies, and tools to counter foreign interference. That includes NSICOP, it includes NSIRA, it includes Elections Canada inquiries or investigations into election. It includes any other part of what the government does to counter foreign interference. This special rapporteur will have the clearances and the power to look at everything that Canada is doing and has done and make recommendations on what we need to do further, including, if necessary, a formal inquiry or commission or whatever they determine is the right thing to do. That's where Canadians can have confidence.
그리고 연방경찰인 RCMP가 별도로 정보보안법 위반 사건 수사에 나섰고요. 당초 비밀 서류를 유출시켰던 보안정보국도 따로 서류 유출 경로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캐나다에서는 중국의 선거 개입 논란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는데 왜 중국이 캐나다 내정에 간섭하고 무슨 이득을 노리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는 중국의 그 중요한 거래 파트너 중 하나이고 중국의 경제적 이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캐나다와 중국의 관계가 급격히 악화됐는데요. 그 이유는 2018년 12월에 중국 기업인 화웨이의 그 CFO, 그러니까 재무담당 총책임자죠. 명완저우 부회장을 캐나다에서 체포해서 미국으로 인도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중국의 분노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캐나다 총선에 개입할 수도 있는데, 중국은 자기 나라의 정치와 경제 이익을 위해 캐나다의 정치적 상황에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캐나다 선거 결과에 따라서 캐나다와의 무역 협상과 외교적인 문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선출직 공무원을 타겟으로 삼아서 중국 자국의 이익을 홍보하고 그 사람이 중국의 대리인 역할을 하도록 장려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중국은 자유당이 계속 집권하기를 원합니다. 보수당은 중국의 비우호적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메일이 입수했던 비밀 문건에도 중국이 어떻게 선거에 개입했는지 나와 있는데요. 친중 인사들이 자유당 후보들에게 선거 후원금을 기부하도록 유도하고 나중에 이를 보존해 주었고, 반중 성향이 있는 그 후보들한테는 좀 타격을 주기 위해 안 좋은 루머를 유포했다고 합니다.
중국은 캐나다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한 의도를 갖고 정치 개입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2016년 미국 대선에서 중국 정부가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유출하고 침해하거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가짜 뉴스를 전파하면서 미국 선거판에 개입한 것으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2020년 대선 때도 <clears throat> 사이버 공격으로 의심되는 시도가 있었지만 큰 피해를 입히지는 못했다고 하더군요. 또 호주와 뉴질랜드에서도 중국이 선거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여러 국가들에서 이러한 중국의 정치 개입을 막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국 말고도 다른 나라의 선거에 개입하는 나라가 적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대선에 개입한 의혹이 있고, 이란은 이라크에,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는 다른 중동 국가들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런 선거 개입 행위를 심각하게 여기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국제적 노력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